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한 루터의 MBTI는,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종교개혁주일이 다가옵니다. 약 500년 전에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 95개조의 반박문을 붙임으로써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초기에 루터의 95개조 논제를 번역하고 주해한 책을 소개했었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95개조 반박문을 작성하고 종교개혁에 불을 붙인 마르틴 루터의 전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이 책, 스콧 헨드릭스의 마르틴 루터입니다. 이 책은 마르틴 루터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이렇게 쭉 살펴보는 전기입니다. 부모와 어린 시절, 루터가 받은 교육들, 또 수도원 생활과 수도원 생활을 끝내는 이야기, 95개조 반박문을 작성하고 알브레히트 대주교에 보내고, 또 비텐베르크 성당에 붙인 이야기, 그리고 그 후로 계속되는 종교개혁의 이야기가 쭉 진행됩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이게 정말 인상적인데 그런 부분은 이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고요. 종교개혁에 불을 붙이고 그 일을 힘껏 추진해간 거인의 삶을 살펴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꽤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종교개혁이 시작되고 나서 이어지는 이야기들은 정말 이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실패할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 시대의 정치적 상황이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짐으로써 루터의 종교개혁이 무너지지 않고 진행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에서 루터의 일상을 간략하게 소개하기보다는 루터의 일생은 직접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에서는 이 책에서 그린 루터의 모습을 보고 루터의 MBTI가 무엇일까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과연 루터의 MBTI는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E일까요? I일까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랑 교류가 끊이지 않고 세상에 대해 목소리를 이렇게 높였던 것을 보면 E 같기도 하고, 또 그 루터의 그 많은 저작들을 보면 야, 이 저작들을 혼자서 묵묵히 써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건 어쩌보면 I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봤는데 저는 E에 더 가깝지 않을까 하는 결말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루터가 쓴 수많은 저작들이 내면의 성찰보다는 세상을 향해 외치는 메시지라는 점을 좀 고려해봤습니다. 물론 종교개혁이라는 시대적 상황 때문이기도 했고 또 편지에서는 내면의 이야기를 또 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세상을 향한 외침이 많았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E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다음으로 N과 S 중에는 N이 아닐까 해요. 이는 루터의 성찬에 대한 인식을 갖고 생각해 봤는데요. 종교개혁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날 때 종교개혁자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성찬이었죠. 이때 루터는 성찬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신다는 공재설을 강력히 주장하고 이 부분에서 절대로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또 개신교 분열의 아주 큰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루터가 이렇게 주장한 이 공재설은 우리가 도저히 인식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 츠빙글리가 주장한 기념설 이런 것들은 우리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한다 라는 되게 어찌 보면 되게 합리적인 생각이거든요. 그에 비해 이 성찬의 장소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 라는 이 루터의 공재설은 아무래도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이야기죠. 이는 N의 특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루터는 N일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F랑 T는 T라고 생각해요. 네. 아마 이는 많은 분들도 쉽게 그렇게 비슷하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책을 많이 쓰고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모습을 보면 아무래도 F보다는 T가 맞을 것 같습니다. 또한 루터는 자신의 신념에서 벗어난다면 오랜 시간 함께한 동료들을 비난하는 것도 서슴지 않았죠. 아무래도 관계보다는 자신의 생각이 중심이 되는 T 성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물론 루터가 감정이 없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의 편지나 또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돕는 모습을 보면 분명 감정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자신이 감당하고 있는 종교개혁이라는 큰 짐이 감정보다 사고를 더 중요하게 이끌고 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P와 J는 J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루터는 즉흥적인 모습을 잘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주변의 상황이 루터의 생각을 벗어나는 경우가 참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계획한 대로 착착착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만 루터는 계획하고 그것을 현실화하는 일을 계속 감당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숨어 있거나 할 때도 그냥 즉흥적으로 살기보다는 대작을 엄청난 속도로 집필한다던가 하는 아주 계획적인 삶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한 루터의 MBTI는 ENTJ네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ENTJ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ENTJ가 지도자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왕이나 대통령, 장관, CEO, 법조인, 외교관 이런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보면 루터는 훌륭하게 종교개혁의 지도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자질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전기가 그런 식으로 그린 것일 수도 있죠. 여러분 MBTI는 어떤 건가요? 저는 꽤 오랜 시간 ENTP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좀 최근 몇 년 동안 E가 아니고 I인가? 그래서 INTP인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또 그러다가 올해 이제 오랜만에 청년부에서 수련회를 갔는데 청년부 수련회에서 해봤더니 ISFP가 나왔습니다. 저는 주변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좀 많이 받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요즘 이렇게 제 삶을 보면 ISFP가 맞나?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열심히 감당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